라고 합니다. 오늘의 스피드 9999 체력은 셀 수 없이 많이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게임 모드를 풀어주고요. 먼저 체력을 해보겠습니다. 체력은 해주시고 슬래시 E F F E C T @P 띄고 H E A L T H A L T H 들어가시면 B O O S T 띄고 1 1개 0, 아, 0 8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해주시고 띄고 255 해주시면 체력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이거를 어느 쪽으로 그 명령어도 준비해봤습니다. 이거는 똑같이 슬래시 E F E C T 띄고 골뱅이 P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. 이제부터 갑니다. R E G E N E R I N E R 아, 안 띄고입니다. T A I O N 띄고 이것도 마찬가지 1 1개 0 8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해주고 띄고 255를 해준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이렇게 엄청 엄청 빨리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스피드 9990, 아니, 스피드 255는 우선 creative를 한 다음 명령창 한 다음 우선 command block을 있어야 됩니다. Command block 명령어는 GIVE 띄고 골뱅이 P 띄고 COMMAND 4개 그어주시고 BLOCK를 하면 command block이 적용됐습니다. 그리고 우선 redstone 손잡이가 필요합니다. Redstone 여기 한 칸 띄고 이렇게 command block을 설치하고 shift를 한 상태에서 command block 위에 이렇게 해주시고 손잡이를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불이 누르면 이렇게 불이 켜져야 됩니다. 스피드 명령어는 슬래시 아닙니다. EFFECT 띄고 띄고 골뱅이 P 띄고 SPEED 띄고 E D 띄고 <clears throat> 9999 쓴 다음 띄고 9999 띄고 255입니다. 띄고 255를 적으면 됩니다. 여기에서 스피드만 해도 됩니다. 근데 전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점프도 하겠습니다. 점프 명령어는 똑같이 EFFECT 띄고 골뱅이 P 띄고 점프를 적어줍니다. JUMP P 밑줄 그어주고 BOOST 띄고 9999를 적어준 다음 띄고 255입니다. 그리고 이걸 한 다음 이걸 실행하면 이렇게 스피드가 엄청 빨라집니다. 앞으로 한 걸음 딱 가면 이렇게 엄청난 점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야간 투시 명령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EFFECT 띄고 골뱅이 P 띄고 NIGHT 해주고 밑줄 한번 그어주시고 VISION 띄고 이것도 1, 1개, 0, 8개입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해주시고 띄고 255를 적어주면 이렇게 야간 투시 효과를 했습니다. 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새로운 유튜버입니다.